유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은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친구들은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을까요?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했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찬양을 함께 할 거예요. 자, 찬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죠? 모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 찬양할 준비 되었죠? 자, 그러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안녕!
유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일월달 마지막 주 주일 예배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월달도 다 지나갔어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도에 세웠던 계획들 어떻게 잘 지금 행하고 있나요? 혹시나 일월달에 우리가 잘 세웠던 계획들이 안 되고 있다면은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하고 우리가 올 초에 세웠던 그 계획을 잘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월달 암송구절 마지막 우리 주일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어떻게 잘 암송했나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유년부 주제 말씀이라고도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꼭 암송해서 이 의미를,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 교회로 하나 되게 하셨고 가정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오 장인데요. 산상수훈의 말씀이 나와요. 산상수훈이라 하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산 위에서 말씀하셨던 내용들입니다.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던 말씀이 바로 산상수훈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말씀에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문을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뭐래요 지금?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지금 이야기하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소금, 짠맛을 내는 그 소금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역할을 할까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 몸에 있어서 소금은 절대적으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소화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요, 소금이 필요해요. 그리고 음식물을 잘 흡수하고, 그리고 우리의 몸에 많은 어떤 물질들, 산소들을 잘 움직이게 하는 것도 소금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병에 걸렸을 때 그 병을 이기는 그 백혈구를 생성시키는데도 소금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이렇게 우리 몸에 있어서 소금은 엄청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이를 닦을 때 죽염이라는 소금을 딱 묻혀서 이를 닦기도 했죠. 이렇게 우리의 몸에는 소금이라는 것이 절대적으로 꼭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소금이 만약에 우리 몸에 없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의 몸은 죽어갈 거예요. 우리 정말 열심히 운동했을 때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 땀을 맛을 보면 어떤 맛인지 아세요? 네, 소금이에요. 소금. 짠맛이 나는데 우리의 몸에서 소금이 다 빠져나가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몸은 비틀어 말라져서 힘이 없이 쓰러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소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 즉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기에 꼭 필요한 것이라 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한 이유는 세상에서 소금과 같은 우리가 없어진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된다고요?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생명력이 없어진다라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소금의 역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부패를 방지해요. 부패. 부패가 뭐냐면 썩어가는 것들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 가면은 생선 위에 소금을 뿌려 놓는 거 보셨나요, 우리 친구들? 그게 다 바로 소금을 통해서 그 생선이 썩지 않게 하기 위한 거예요. 이렇게 소금은 많은 곳에서 부패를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세상이 죄로 인해서 오염되고 부패하고 죄악된 일들로 인해서 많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것들을 막기 위한 방법이 뭐라고요? 바로 소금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이 아 세상이 정말 안 좋아요. 썩었어요. 세상에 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소금인 우리가 그 역할을 세상에서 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 곳곳에서는 그렇게 부패하고 썩고 안 좋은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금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소금의 역할을 세상에서 할 때에 세상은 썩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그 세상에 좋은 것들을 다시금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소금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맛을 내요. 맛. 우리 친구들 음식에 소금이 안 들어가는 음식이 있을까요? 거의 없어요. 소금은 모든 음식에 꼭 들어가요. 국에도 들어가고요. 우리가 잘 먹는 김치에도 들어가고요. 수많은 음식에 맛을 내기 위하여 소금을 뿌립니다. 근데요, 중요한 게 있어요. 소금이 그렇게 뿌려지면은 그 음식과 함께 소금이 녹죠. 그리고 녹으면서 그 소금의 맛을 낸다라는 거예요. 소금은 보이지가 않아요. 소금을 딱 뿌리면 어, 소금이네. 물론 굵은 소금은 보일 수 있지만은 그런 소금들이 녹아서 그 음식과 함께 그렇게 스며들어 맛을 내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도 세상에서 소금처럼 그렇게 녹아져 내리는 삶을 살면서 이 세상에 맛을 내는 사람으로 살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곳곳에 소금이 필요 없는 곳이 없다라 할 만큼 곳곳에 소금과 같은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죠. 먼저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학원에서 여러분이 있는 곳곳에서 그렇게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우리는 녹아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맛을 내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 다음 구절에 보니까 우리를 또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뭐래요? 두 번째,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에 방금 얘기했듯이 소금이 세상에 그렇게 녹아져 내려갈 때 내 모습이 드러나지 않고 곳곳에서 그렇게 녹아져서 맛을 내고 그리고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썩어져가고 부패하는 것을 막을 때에 그때 비로소 빛이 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빛은 어떠한 역할을 하나요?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둡고 그리고 죄된 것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밝기 밝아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나는 빛이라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렇게 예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드러내는 것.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그리고 부패하고 어둡고 안타까운 이 세상에 곳곳에서 하나님의 빛이 반짝반짝 빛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는 소금입니다. 우리는 빛입니다. 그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는 세상의 빛을 밝히고 그리고 보이지 않을 때 한치 앞을 걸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빛의 역할을 하여 길을 내는 사람들, 그런 게 바로 우리가 해야 할 거라는 거죠. 근데요, 지금 말씀에서 우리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희가 소금과 빛이 되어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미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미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 자체는 이미 소금이 되었고 이미 빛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우리 하나님의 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소금과 같이 썩지 아니하고 생명을 유지하며 그리고 맛을 내는 놀라운 역할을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아, 나는 세상의 소금이지, 아, 나는 세상의 빛이지, 이런 마음을 꼭 마음에 품고 그에 걸맞은 삶을 우리 친구들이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소금으로 빛으로, 세상이라고 했잖아요. 교회의 소금. 교회에서 열심히 하기보다는 세상에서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교회에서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세상 즉 어디예요? 교회를 나가서 우리가 있는 가정과 학원과 일터, 여러분이 있는 그 곳곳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난 소금이에요. 난 세상의 빛이에요. 이 마음을 갖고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잘 들었는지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은 너희는 세상의 땡땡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땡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자, 과연 정답이 무엇일까요? 두 글자 한 글자인데요. 일 초, 이 초, 삼 초. 정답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 그리고 세상의 빛이라고 했죠.
자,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의 모습으로 옳지 못한 것은 일 번 사탄의 유혹에도 죄를 짓지 않아요. 이 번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요. 삼 번 죄로 인해 힘들어하는 세상에 복음을 전해요. 사 번 소금처럼 짠돌이가 되어서 세상에서 살아가요. 과연 정답이 무엇일까요? 일 초, 이 초, 삼 초. 네, 정답은 소금처럼 짠돌이가 되어서 세상에 살아가는 게 아니죠? 네, 세상의 소금과 빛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미 어, 여기셨다라는 사실을 갖고 부패하고 썩고 그리고 맛을 내는 그리고 세상에서 빛을 밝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정말 소금으로서 그리고 빛으로서 살아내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돌아오는 이월 육일 토요일에는 이제 온라인 겨울 한마당이 진행되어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과 같이 정말 재밌게 잘 준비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중요한 게 있는데 남은 한 주일 동안 우리가 이제 기도해야 돼요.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작은 것 하나에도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준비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준비한 모든 것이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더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한 주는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 겨울 한마당을 위해서 같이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주님과 함께 씩씩하고 건강하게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안녕!